아, 여러분 들리나요?
들려 이 철순이 년아.
들리시나요? 들리나요?
이 노래를 한다고? 우리 철순이? 올리기만 해도 백만 원. 마이크 가주세요. 우리 철순이. 아, 우리 철순이. 아, 그만해. 자, 기대 기대 대기 대기.
어떻게?
아, 이렇게 기다리게 만드는 거는 그만큼 잘 부른다 뜻이겠죠? 형님들? 대기 대기. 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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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
이대로 널 보낼 수는 없다고 밤을 새워 간절히 기도했지만 더 이상 널 사랑할 수 없다면 차라리 나도 데려가.
자, 자, 자. 자, 백만 원 왔어요. 백만 원. 와.
내
와.
마지막 소원은 하늘이 끝내 모른 척 져버린데도 불꽃처럼 꺼지지 않는 사랑으로
좋아요. 백만 원, 백만 원. 자, 옵니다. 옵니다. 오나요? 오나요?
영원히 넌 가슴 속에 타오를 테니
와.
너를 위해서 눈물도 참아야 했던 그동안에 넌 얼마나 힘이 들었니.
와.
천년이 가나 난 너를 잊을 수 없어.
와.
사랑했기 때문에.
와! 아! 이절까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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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절까지! 사절까지! 씨발려라! 자, 이절까지! 자, 최초로 이절까지 나왔습니다. 최초로 이절까지 나왔어요. 최초예요.
내
야, 누구야?
마지막 소원은 하늘이 끝내 모른 척 져버린데도 불꽃처럼 꺼지지 않는 사랑으로 영원히 넌 가슴 속에 타오를 테니 나를 위해서 눈물도 참아야 했던 그동안에 넌 얼마나 힘이
비제이야? 와! 와, 존나 존나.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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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나! 와, 이름 뭐야? 와! 야, 잠깐만.
사랑했기 때문에.
와! 와!
철구. 너를
와!
눈물도 참아야 했던 그동안에 넌 얼마나 힘이 들었니.
와!
천년이 가나 난 너를 잊을 수 없어.
와!
사랑했기 때문에.
What the fuck?
사랑했기
야! 와! 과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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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투리를 못 잡겠네요. 진짜 최초로, 아프리카 최초로, 철빵 노래자랑 최초 백만 원의 성공을 하자습니다! 야, 이분 누군데? 님이었어요? 일단은 저 이해준 범벅 따위는 없습니다. 정말 잘 부르셨습니다. 저를 진짜 소름 돋게 만드는 유일한 여성 참가자였어요. 정말 저음과 고음과 그 다음에 감정, 그 다음에 그 곡의 완성도의 디테일, 저음과 점점 올라가는 이렇게 분위기. 왜냐, 못하는 새끼를 보면 노래는 잘 부르지만 맛을 못 살려요. 왜냐면 일 절에 모든 걸 다 쓰고 이 절 때 아 존나 노래 노잼이네, 약간 이런 느낌이었죠. 하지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정말 잘했습니다. 일단 대가리 박아보세요. 저 일단 박진영이거든요, 아프리카에. 자, 일단 대가리 한번 박아보세요. 그렇지, 잘했어. 예, 이게 원래 그렇지. 그래, 가봐라 가봐라. 됐다, 일어나라 후배들아, 일어나라. 일어나, 일어나라 임마! 일어나 이제, 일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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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. 어, 괜찮아 이제. 아니, 자, 여러분들, 우리 진짜 이런 음방 비제이들이 많이 살아야 됩니다.
빠르게 일어나. 빠르게 일어나. 빠르게 일어나.
예?
빨리 일어나.
음말 노래 잘 부르죠. 착하시네요. 테스트 해봤는데 바로 박네. 인정.